비상계엄령 선포 지난 삼 일 비상계엄령 선포 직후 국회에 병력을 투입한 이진우 수도방위사령관. 계엄 사전 모의 여부에 대해 티비를 보고 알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어, 대통령께서 어, 긴급 담화를 하시는 마지막 가운데서 동시에 제가 봤습니다.
아, 티비를 보고 아셨다?
네, 네, 네.
하지만 검찰이 계엄 선포 전부터 이 사령관이 계엄 계획을 알고 있던 정황을 파악한 것으로 채널에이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수방사 소속 간부 에이씨는 검찰 참고인 조사에서 이 사령관으로부터 계엄령 선포 약 사십 분 전인 오후 아홉 시 오십 분쯤 지시를 받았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령관은 에이씨에게 임무가 있을 것 같으니 전투복으로 갈아입고 운전병을 대동해 사령관 사무실로 오라는 구체적 지시를 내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검찰은 이 사령관이 계엄령 선포 전 조성현 제일 경비단장을 소집한 정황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또는 국방부 장관이 총, 발포, 장갑차, 공포탄, 진압, 발.
조 단장은 계엄 당일 국회에 투입된 백삼십육 명의 수방사 병력의 현장 지휘관으로 수방사 간부 에이씨는 사령관으로부터 사무실에 도착하면 제일 경비단장과 참모장이 있을 것이라는 설명을 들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앞서 계엄 사태의 핵심 지휘관 중 한 명인 곽종근 특수전사령관이 국회에서 계엄 계획을 미리 알고 있었다고 시인한 데 이어 수방사령관까지 사전 파악 정황이 나온 겁니다. 이 사령관 측은 입장을 묻는 채널에이의 연락에 조사 종료 후 변호인을 통해 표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이 사령관을 체포한 검찰 특수본은 오늘 이 사령관에 대한 조사를 이어갔습니다.